그때는 이미 군사 독재 시절에 잔향이 다 거의 다 끝나간 시점이었잖아요. 근데 이분들은 군사 독재 정부가 끝나고 어쨌건 노태우가 민선으로 뽑히고 그다음에 김영삼까지 뽑혀서 사실상 형식적 민주화가 완성된 시점에 그때부터 민주화 운동을 시작한 사람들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머릿속에서 아직도 끝나지 않은 민주화 투쟁이 있고 그걸 계속하면은 대기업 다니는 직장인이건 뭐 잘 버는 뭐 자영업자가 됐건 뭐가 됐건 잘 먹고 잘 살면서 동시에 영원한 반항아, 청춘일 수 있는 이분들이 정신적으로 성장을 하지 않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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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영포티 영포티 얘기가 많아요.
예.
지금 이 조국 대표와 영포티 논란과 관련이 있다라는 말씀을 주셔서 굉장히 궁금해하고 있었습니다. 영포티 구분법으로 김어준을 언론인이라 말하고 조국 일가를 보고 가슴이 먹먹해지면은 영포티라는 구별법이 20, 30대 사이에 있대요.
예. 아,
일견 성급한 일반의 오류일 수도 있지만 일견 어떤 뜻으로 말했는지는 알 것 같더라고요.
예.
먼저 철학자로 최근에 영포티 논란에 대한 총평부터 들어볼까요?
사람은 자신을 누가 가르치려고 하면 가르치려는 사람한테 자격이 있는가를 먼저 따질 수밖에 없잖아요.
권위가 안 서죠.
그렇죠.
네 주제에 무슨 생각보다는.
권위가 하나도 없는 사람들이 자기네가 민주화 운동을 한 것도 아니요, 뭐 대단한 어떤 운동을 한 것도 아니고 기껏해야 최근에 촛불 시위 몇 번 나와가지고 정말 그 경찰이 보호해주는 안전한 분위기에서 촛불 몇 번 들었다고 대단한 투쟁을 했다고 생각하는 그런 사람들이 지금 지금 영포티랑 비영포티를 가르는 기준이 저도 40대지만 제가 아니라고 얘기를 하면 양심 없는 소리 아니냐 할 수도 있겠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산의 문제입니다.
SNS에 그냥 몇 번 쓰고.
사실 영포티 갈등은 자산의 문제고 지금 그 영포티라고 묘사되어 있는 사람들을 이제 그 묘사되어 있는 풍자 그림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런 걸 볼 때 다들 어느 정도 경제적으로는 윤택합니다. 경제적으로 어느 정도 먹고 살만한 사람들.
이제 먹고 살만해요.
근데 자기네가 뭔가 그 구체제하고 싸우는 반항아의 이미지를 계속 가져가고 싶은 그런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반골의 이미지.
예. 근데 진짜 반골, 진짜 반항아들은 지금 20대, 30대 남자들이잖아요. 특히 남자들. 그리고 여자들도 이제 많이 탈민주당화 되고 있는데 여기서 뭐가 갈린 거냐? 영포티라고 할 수도 있지만 갭투자 세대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문재인 때 확 집값이 뛰기 직전쯤에 뭐 전세를 껴서 집을 샀거나 뭐 자기가 자가로 집을 샀거나 어쨌건 이렇게 해가지고 자산 가격 상승의 혜택을 볼 수 있었던 마지막 세대가 영포티입니다. 근데 그 후로는 너무 사회가 이제 그 자산의 비중이 커지다 보니까, 그러니까 근로소득만으로는 따라가지 못한 세상이 만들어졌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제 젊은이들이 이 나갈 수 없는 분노를 일단은 그 세상을 그렇게 만들어 놓은 사람들하고 이제 맞서 싸우게 된단 말이에요. 이랬을 때 어설픈 기득권인 이 영포티들이 이제 자신들의 역할을 수행하려고 하는 거죠. 뭐냐면은 이제 행랑아범 같이 어딜 감히 이러느냐 하면서 썩 물러가라 뭐 이런 종류의, 그러니까 586이라는 어떤 그런 그 대감집에서 대감집 머슴, 대감집 행랑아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게 지금 영포티의 행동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이렇게 행나보면 내쫓고 있다.
예,
본인들은 거기에 약간 이렇게 딱 얻어 타갖고는 좋은 기회를 얻어갖고는 기득권이 돼놓고서는 그래놓고서는 여전히 정의는 부르짖고 신념은 부르짖고.
예, 예, 그렇죠.
근데 한국 정치 지형에서 4059 남성 정말 전통적으로 중요한 유권자층인데 이 정치적 변곡점이 있더라도 이 영포티 40대의 정치적 지지는 요지부동이에요. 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나 자신들이 선한 존재여야 되기 때문에 언제나 절대 악을 상정을 하려고 하고, 그래서 지금 뭐 본인들 말대로 자산도 없고 숫자도 부족한 20대 남자들을 극우가 됐다 막 이러면서 막 악마화를 하고 있잖아요.
예. 김경률 회계사가 저번 주에 나오셨잖아요.
네.
잠깐 시작하기 전에 이야기를 하는데 그분도 그랬고 진중권 교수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는데 젊었을 때 극렬하게 학생운동을 했던 우리는 오히려 민주당의 지금 여러 가지 모순과 독재와 파시즘이 너무 잘 보여서 반대하고 비판하는데 오히려 그때 별 생각 없이 운동권 그냥 집회 나와라 라고 하면 어쩌다 한번 나오고 데이트하듯이 나오고 놀러 나오고 했던 사람들이 확실한 영포티가 돼갖고는 4050의 절대 지지자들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예.
자기들은 그 모순이 이해가 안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들이 그 최근에 아, 그 얘기입니다. 이분들이 기본적으로 너무 그 나는 공부도 잘하고 놀기도 잘해 뭐 이런 종류의 캐릭터를 너무 하고 싶어해요.
아, 나는 좀 있지만 난 그래도 약자를 돌볼 줄 아는 사람이야.
그리고 나는 뭐 지금 뭐 대기업 다니는 뭐 선량한 시민인 것 같지만 실은 되게 저항적이고 반항적이야 이런 걸 하고 싶어 한단 말이에요.
난 털털해, 소탈해.
예, 그쵸. 예, 그러니까 그런 종류의 그 이중적인 욕구를 동시에 충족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만만한, 지금 사실 국힘도 거의 뭐 망해 있잖아요. 지금 지지율 막 그 민주당에 비하면 반토막 나 있고 막 이런 정당인데 <laughs> 그런 악마가 부활하는 걸 막아야 된다 막 이러면서 계속 자신들만의 주문을 외우고 염불을 외우고, 예, 이렇게 먹먹해지는 그 불쌍한 신과 이제 가슴이 뻥 뚫리는 시원한 신을 동시에 모시고 사는 그런 사람들이 돼 있는 거죠.
그런 당이 있습니까, 지금? <laughs> 정말.
그러니까 애초에 이분들이 정신적으로 성장을 하지 않는 겁니다.
예.
뭐냐면 이분들의 젊었을 때가 저는 이제 01학번이니까 2000년, 그러니까 90년대 말, 예,
그러니까 젊었을 때 집회 몇 번 나간 게 자기들 마음속 표창이에요.
예, 90년대 말 2000년대 초에 저는 성장기였고 그때는 이미 군사 독재 시절에 잔향이 다 거의 다 끝나간 시점이었잖아요.
훈장이고.
근데 이분들은 군사 독재 정부가 끝나고 어쨌건 노태우가 민선으로 뽑히고 그다음에 김영삼까지 뽑혀서 사실상 형식적 민주화가 완성된 시점에 그때부터 민주화 운동을 시작한 사람들이에요.
진짜 그래요.
예, 그러니까 머릿속에서 아직도 끝나지 않은 민주화 투쟁이 있고, 그걸 계속하면은 이게 대기업 다니는 직장인이건 뭐 잘 버는 뭐 자영업자가 됐건 뭐가 됐건 잘 먹고 잘 살면서 동시에 영원한 반항아, 청춘일 수 있는.
저희 선배들 위해도 그랬어요. 음. 음. 그래서 어떤 유튜브 나온 거 이렇게 유튜브 캡처해 놓은 걸 봤는데 본인들끼리 우리는 정말 건강해야 된다. 왜냐하면 역사상 가장 민주적인 세대이기 때문이기 때문에 라고 하면서 이렇게 자화자찬들 하고 있더라고요.